천지일보 여론조사, 국민 사십사 점 사 퍼센트 공수처 폐지 찬성. 국민 사십사 점 사 퍼센트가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폐지에 찬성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십칠 일 나왔다. 공수처를 둘러싼 정치적 갈등과 그동안의 성과에 대한 평가가 여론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온다. 천지일보 의뢰로 코리아정보리서치가 지난 십사 일에서 십오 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오 명을 대상으로 공수처 폐지 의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에 찬성한다는 응답이 사십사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다. 반대한다는 답변은 삼십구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고 십육 점 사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고 응답했다. 찬성한다는 응답은 만 십팔 세 이상부터 이십 대까지가 사십삼 점 영 퍼센트로 반대 삼십오 점 영 퍼센트보다 팔 퍼센트포인트 높았다. 삼십 대도 찬성 사십사 점 오 퍼센트, 반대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집계돼 찬성이 많았다. 사십 대는 찬성 사십팔 점 육 퍼센트, 반대 사십일 점 오 퍼센트, 오십 대 찬성 사십사 점 육 퍼센트, 반대 사십이 점 구 퍼센트, 육십 대 찬성 사십육 점 삼 퍼센트, 반대 삼십팔 점 사 퍼센트, 칠십 대 이상은 찬성 삼십팔 점 칠 퍼센트, 반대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전 연령층에서 찬성이 높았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.